새로운 교육과정 언제부터 적용되나요?
아래의 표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사 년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 중고등 삼 학년까지 순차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은 이천이십팔 년 수능에 첫 적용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대학 입시 제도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고등 수학 과목 어떻게 변경되나요?
현행 교육과정인 일 호 개정의 수학상하는 공통수학 일과 이로 이름이 바뀌며 수학 일의 경우 대수로, 수학 이의 경우 미적분 일로 바뀌게 됩니다. 기존의 미적분은 미적분 이로 바뀌며 확률과 통계, 기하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공구개정에서는 문과와 이과 수능 응시 과목이 달랐었지만 현행 교육과정인 일 호 개정에서는 문이과 통합수능이 실시되었고 이 개정은 이십사 년에 이십팔 학년도 수능 제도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고등 수학 과목별로 어떻게 변경되나요?
공통수학 일과 이에서는 공구개정 때 삭제되었던 행렬이 재도입된 게 가장 크며 도형의 방정식과 경우의 수가 일 학기에서 이 학기로 이동되었고 외분이 삭제되었습니다. 미적분 일의 경우 정적분의 도입 및 정의가 변경되었으며 확률과 통계는 일 호 개정 때 삭제되었던 모비율과 표본비율이 재도입되고 원순열이 삭제되었습니다. 기하의 경우 일 호 개정 때 삭제되었던 공간 벡터가 재도입되었으며 선분의 외분점이 삭제되었습니다. 대수와 미적분 이의 경우 내용에 대한 변화는 없습니다.
중등 수학 과목 어떻게 변경되나요?
현행 교육과정인 일 호 개정에 해당하는 수와 연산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문자와 식과 함수는 변화와 관계로 영역명이 바뀌며 통합됩니다. 기하의 경우 도형과 측정이라는 영역명으로 바뀌게 되며 확률과 통계는 자료와 가능성이라는 영역명으로 바뀌게 됩니다.
중등 수학 영역별로 어떻게 변경되나요?
중학교 일 학년의 경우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의 활용이 전면 삭제됩니다. 또한 대표값이 중삼에서 중일로 이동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의 경우 공구개정에서 삭제되었던 증명이라는 용어가 재도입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의 경우 이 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고일에서 중삼으로 이동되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통계 부분에서 상자 그림이 신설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은 개념원리 온라인 학습 관리 서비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날개의 사용 설명법은 지금 뜨는 우측 상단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까지의 내용은 파트 일의 내용이고 추후 세부적인 내용은 날개에서 계속 업데이트 예정입니다.